지금의 저는 그 어떤 장애인보다도 자립생활에 있어서 뒤처져 있는 장애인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들은 게 있어야, 보는 게 있어야 아는 게 있고 아는 게 있어야 뭐라 말도 하고 그런 것들이 차단이 됐을 때 우리는 사회에서 그야말로 소외되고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에서 살고 있지만 이 사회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죠
경제든 사회든 교육이든 문화든 레저든 모든 분야가 인터넷 없이 되는 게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차단이 됐을 때 과연 우리가 그야말로 누구나가 다 외치고 외치는 통합사회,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 결코 그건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접근성이라는 문제로 인해서 일상생활이나 사회 참여하는 데 있어서 이게 배제당하고 차별을 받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웹 접근성이라는 부분은 단순히 어떤 인터넷의 문제가 아니고 단순한 정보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회 전체가 하나가 되기 위한, 우리 모두가 인간답게 하나가 되기 위한 그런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예, 웹 접근성이 무엇일까요? 자, 웹사이트를 이용함에 있어 그 누구든지 어떠한 정보에 차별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중요한 것은 그 누구든지 어떠한 정보에 자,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모니터가 사라졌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그 화면 낭독 프로그램의 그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컴퓨터의 화면을 읽어주는 화면 낭독 프로그램입니다. 정보 소외계층, 특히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보조기기입니다.
자, 이 사이트는 어떤 대학병원의 사이트입니다. 자, 지금 진료 예약에 동그라미가 쳐졌습니다. 자, 이곳을 그 우리 화면 낭독 프로그램은 어떻게 읽을까요?
그래픽 링크 사이트맵 M01 기프.
자, 과연 이것을 누가 진료 예약이라고 생각할까요? 누가?
그래픽 링크 사이트맵 M02 기프.
이게 또 뭔 소리입니까, 이건?
그래픽 링크 사이트맵 M03 기프.
자, 과연 이 병원을 우리가 모니터 없이 또는 시각장애인이라면 자, 온라인상으로 이용이 가능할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글자로 보고 계신 그 진료 예약 등의 그 글자는 사실은 글자가 아니라 그림입니다. 그림. 글자를 그림 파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이쁘고 화려하게 보려고 말이죠.
화면 낭독 프로그램은 절대로 그림의 내용을 읽지 못합니다. 대체 텍스트란 것은 이러한 그림 등의 내용을 따로 입력해 준 걸 말합니다. 자, 이렇듯 대체 텍스트는 메뉴나 링크, 이미지 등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가장 기본적인 접근성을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제공해야 될까요? 자, 여기는 오늘 인증서를 수여받는 영도병원 사이트입니다.
그래픽 링크 진료 가이드.
자, 이 메뉴에는 지금 진료 가이드라고 읽고 있습니다. 예, 분명히 그래픽 링크라고 먼저 읽었습니다. 자, 이것은 글자가 아니라 그래픽, 즉 그림이란 거죠. 예, 메뉴가 그림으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이는 대로 읽고 있습니다. 어느 인터넷 방송 사이트입니다. 자, 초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재생 영역을 뛰어넘은 겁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키보드로는 재생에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는 오늘 역시 인증을 수여받는 그 사상구청의 홈페이지입니다.
플레이 버튼.
예, 들으셨죠? 자, 다음은 음소거 버튼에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 버튼.
자, 인증을 받는 사이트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웹 접근성이라는 것은 누구나가 웹을 이용하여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예, 다음 보실 장면은 그 교육방송의 학습 강좌 다시 보기입니다.
예를 들어 뭐 중국의 차 이런 거 유럽 사람들 정말 좋아하거든요.
교육방송 홈페이지에는 이렇듯이 자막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덕분에 소리가 없다고 가정을 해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소리와 자막이 모두 없다면 어떨까요? 자막이나 원고를 제공을 하면은 스피커가 없는 상황이나 청각장애인도 동영상 그 자료에 대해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장애인의 자립생활이라는 것은 장애인만의 노력으로 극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독자적으로 할 수 있도록 환경이 구축되어야 하는 겁니다. 환경이. 자, 따라서 그 정보에 접근하는 환경 구축이야말로 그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기초인 겁니다.
지금부터 부산광역시 공공기관 및 웹접근성 의무화기관에 대한 현황을 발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준수율 70%나 80% 등의 수치는 결코 웹접근성을 준수하고 있다고 할 수 없는 기관들입니다. 장애인 복지관의 조사 결과입니다. 평균적인 만족률은 70% 정도로 나타나 복지관에서도 웹접근성에 대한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요양 및 재활시설의 결과입니다. 평균적인 만족률이 50% 정도로 현재 웹 접근성이 매우 미흡하게 준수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재활원이라는 점에서는 인식 전환이 매우 시급합니다. 종합병원의 현황입니다. 60%에 가까운 만족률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수학급이 설치된 초등학교의 현황입니다. 277개의 초등학교 대부분이 상당히 비슷한 구성을 보였고 웹 접근성을 준수하는 수준 또한 매우 비슷했습니다. 특히 3분의 2 이상의 학교에서 인사말, 학교 상징, 약도 등의 이미지에 대한 대체 텍스트를 제공하지 않았고 그 외에 여러 표현 제공에도 문제점을 안고 있어 전반적인 개편이 필요합니다. 교육청 웹사이트의 현황입니다. 전체적인 만족률은 79.5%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글자의 명도 대비가 낮아 약시나 노약자들이 보기에 글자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았으며 마크업 오류 부분이 매우 미흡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크업 오류는 홈페이지 제작 시 프로그램 언어에도 문법이 있는데 그 문법을 지켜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맞춤법을 틀리듯 이러한 부분들이 쉽게 무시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크업 오류가 발생하면 상황에 따라서는 잘못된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주민센터의 경우 모든 사이트들이 매우 유사한 형태를 취하고 있었으며 전반적으로 87.3%의 준수율을 나타내어 접근성 상태는 대체로 우수하였습니다. 다음은 공공도서관의 결과입니다. 평균 81.7%로 전반적으로 우수한 접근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에 보시면 역시 명도 대비가 준수되지 않음을 알 수 있고 마크업 오류 방지 부분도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소방서 차트를 보시면 평균적으로 84.8%의 준수율을 보여 전반적으로 우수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도 대비 마크업 오류, 배너의 정지 기능 제공이 전혀 준수되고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소방서의 경우 이런 부분만 개선한다면 매우 우수한 접근성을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우체국의 결과입니다. 전반적인 준수율은 73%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들의 특징을 보면 각 사이트들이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 준수되거나 준수되지 않는 영역이 거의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시 명도 대비 배너의 정지 기능, 마크업 오류는 전혀 준수되고 있지 않으며 더구나 사진 페이지 등에서는 대체 텍스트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서의 현황입니다. 전반적인 준수율은 69.6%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동영상은 키보드로 전혀 제어할 수 없는 상태여서 이러한 부분들의 개선이 매우 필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청과 구청의 결과입니다. 이들은 부산 공공기관의 대표적인 사이트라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평균은 79.7% 나타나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각 기관마다 편차가 있어 잘 되어 있는 곳은 매우 잘 되어 있으나 그렇지 못한 곳은 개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조금만 개선한다면 매우 우수한 접근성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쉬운 점은 공공기관보다 장애인 관련 기관과 특히 장애인들이 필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종합병원의 준수율이 떨어진다는 점은 매우 아쉬운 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웹 접근성을 조사하면서 이에 대한 불합리성도 발견되었는데요. 예를 들면 만족률이 우수한 기관의 경우에는 동영상과 같은 멀티미디어에서 키보드 접근성이 지켜지지 않아 많은 점수가 감점당한 반면 웹 접근성이 전혀 준수되지 않는 기관에서는 아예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올려놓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콘텐츠가 없을 경우에는 만족으로 본다는 지침에 의해 오히려 역으로 점수를 받는 불합리함이 발견되었습니다.
지금 오늘의 주제인 정보화의 턱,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그리고 넘어야 하는, 넘기보다는 이제는 없애버려야 하는 바로 그런 턱이라는 거죠. 시에서 정책으로 정하고 예산을 편성하고 그리고 시가 시책으로 시행을 할 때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현실이 된다라는 거죠. 2012년 제가 10월 16일 날 시정질문을 했습니다. 시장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한꺼번에 다는 못하지만 내년부터, 그러니까 내년 예산에, 2013년 예산에 바로 반영을 해서 1년에 700개 내지 800개, 예. 그리고 예산의 범위가 허락하는 범위에서 1000개 이상씩 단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수년 안에 적어도 법에서 정하는 민간 법인까지 시 차원에서 전수조사를 하겠다. 13년 예산 심의가 바로 며칠 전에 끝났는데 예산서를 확인을 했습니다. 예, 800개를 전수조사하기 위한 예산 1억 7천만 원인가? 4천만 원인가? 예, 편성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전수조사 예산이고요. 그 다음에 전수조사를 했으면 조사만으로 끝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개선이 돼야지요. 그래서 전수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장애인을 비롯한 우리 정보 접근의 취약계층 당사자들 이 참여하는, 또 당사자 중에서도 분명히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이상훈 팀장이라든가 이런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해서 문제점이 제대로 진단이 되었는지도 확인도 하고, 그리고 그 문제점에 대한 정확한 처방, 개선책, 예, 이 부분들을 컨설팅할 수 있는 그런 자문단을 만들자라고 제안을 했고, 그 자문단이 나중에는 하나의 사회적 기업 형태의 어떤 그 장애인 일자리로도 발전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만, 우선은 그 진단에서부터 컨설팅까지 당사자들이 참여하는 자문단 기구를, 조직을 만들어서 운영하자라고 했고, 이 부분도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부산시에 지금 전담 공무원 한 사람을 배치를 했습니다. 공무원 한 사람이 그것을 전담하는 공무원 한 사람 배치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시각장애인연합회에서 제가 그 사무총장 할 때 10년 전에 화면 해설 방송을 해야 된다 그랬을 때 KBS가 화면 해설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했고 MBC가 뭐 이상한 소리를 하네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15년 전에는 제가 지하철에 공사에 가서 스크린도어를 설치해야지 장애인들 떨어지지 않고 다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야, 법에 지하철이 지나가는 그 옆에 2m 안에는 어떤 것도 설치할 수 없다는 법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스크린도어는 국내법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제가 너무 빨랐죠. 예, 한 5년 전에, 한 10년 전에 그랬으면은 제가 스크린도어 회사를 차려서 지금 부자가 됐을 텐데 말이죠. 그때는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너무 빨라가지고. 웹 접근성은 뭐 빠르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화면 해설 방송 하나만 가지고 지금 시각장애인연합회가 순이익만 연간 10억 이상 올리고 있습니다. 예, 청각장애인 농아인협회가 자막방송 그것도 하나만 가지고 협회가 굴러가더라고요.
장애인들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 그게 서비스가 중심이 돼야 되지 사업이 돼버리면 곤란하지 않느냐 이런 비판도 할 수 있지만 운영의 묘다. 잘 운영하면은 거기에서 장애인 일도 하게 하면서 장애인의 권리도 주장할 수 있다. 그래서 권리는 일자리와 연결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특히 90만 개 사이트 정도를 평가한다 그러면 그거 일자리죠. 그 다음에 만들 때 장애인이 만들면 더 잘 만들 수 있다. 지금 직업재활시설에 우리가 근로시설, 그죠? 그런 최저임금 줘야 됩니다. 보호작업장은 안 주지만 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권장으로 돼 있다 보니까 대부분은 최저임금의 40% 수준에 머물고 있거든요. 그런데 웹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한다. 이 사람은 40만 원 주고는 사람 못 써요. 최소한 몇백만 원짜리란 말이죠. 장애인들을 아주 고급 인력, 월급을 굉장히 고액으로 줄 수 있는 일자리가 생긴다 이런 거죠. 일반 기업에서도 이 웹 접근성이 굉장히 강화되고 나서는 장애인 중에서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을 찾는데 사람이 없어요. 그럴 정도로 장애인들의 일자리로서도 아주 좋다라는 거죠.
2013년 4월이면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 정하는 그 의무 적용 범위가 거의 민간에까지 다 확대됩니다. 그때가 되면 어쩌면은 대규모 송사가 일어날지도 모른다.
해외에서 보면 미국에서 그 웹 접근성이 안 돼서 사건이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ADA법, 장애인법에 의해서 미국에서는 국가인권위원회 하는 게 아니고 법원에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차별이라고 판정한 게 있는데 미국은 이 차별에 대한 소송과 더불어 손해배상 청구가 동시에 이루어지거든요. 미국에서는 이런 차별이 나오면 손해배상 금액이요 수십억에서 수백억까지 갑니다. 한국에서는 보면 어떤 문제가 있어서 소송이 걸리면 정신적 보상이 보통 많아야 1,000만 원이잖아요. 근데 미국에는 보면 그게 수십억이란 말이죠. 이제 인권위원회에서도 권고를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이 이제 법무부로 와서 이제 사건이 넘어오잖아요. 넘어오면은 이제 저도 참여를 해서 하는데 이번에 그 수원 역사에 그 지하로 내려가는데 휠체어가 내려갈 수 없어서 그것을 3년 동안 기간을 줬는데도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안 해가지고 이번에 시정 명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웹 접근성도 처음에는 그 단순하게 그냥 뭐 차별했다, 뭐 진정하는 사건으로 가겠지만 대부분은 이용자들이 바로 장애인들이 바로 민사소송으로 갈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거고, 그런데도 계속 나는 안 지켰다 변명하게 되면은 이거는 시정명령으로 해서 벌금 3천만 원짜리가 될 것이고, 장애인들이 민사소송 걸면은 엄청난 이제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웹접근성은 업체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해야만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은 2주 전에 그 법원에서 기자회견하고 그 네 군데를 민사소송을 했습니다. 차별로 판정하는 것은 그 국가인권위원회가 하지만 보통 그 시정만 되면 장애인들이 민사소송은 잘 안 하더라고요. 그 민사소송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민사소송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차별금지법과 관련돼서 민사소송되고 있는 게 그 남녀 화장실을 구분하지 않아서 여성 장애인분이 볼일을 보다가 남성 장애인이 들어와서 그거를 그 소송을 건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선거권 관련해서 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웹 접근성에 관련된 게 있고, 앞으로 여러 가지 민사소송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장애인분들이 머리만 잘 쓰면 민사소송 가지고도 먹고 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